딱 생각을 해보세요. 저기 지금 방송하려고 모았죠. 다 비제이죠. 감스트님 월클이죠. 어? 홍구 유튜브 스타죠. 그럼 누구 내보내겠습니까? 유튜브 각 찍으려고 홍구 나와.
아, 맞지, 맞지.
어!
어, 잠깐만.
선수를 스타일을 봐.
어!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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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먹었어! Nice!
야!
Nice!
아! 바로 이거지, 바로!
야!
들어오면 되지.
Nice! Nice!
먹었어.
아, nice!
우리는 이기려고 모였고
야, 델,
Nice!
쟤네는 방송하려고 모였어.
야, 델롬 델이다.
맞지, 맞지. 여러분들 나무로 보지 말고 숲을 보세요, 숲을.
그래.
야, 두열이 자원 잘 캐는 것 봐.
델롬 델.
벌써부터 차이나.
어, 형 자막 자막 자막.
델롬 델. 아니, 두열이가 이 자원 최적화 되게 잘하더라고, 이거.
아니, 벌써 차이 나는데? 지금?
다시가 잘 캐나 본데?
한결 그러면 유튜브에 포스 없으니까 아이소이 다섯 시라고 하자.
오케이. 밑에서 두 번째 이거 안 튕긴다. 이거는 딱 십이 합 대 구발만 아니면
이게 올라온 포스에 있다, 유튜브.
야, 어떻게든 그냥 유튜브 어떻게든 어그로 한번 끌어보려고 조회수 일이라도 늘리려고 그냥.
할만하다. 오, 뭐야. 와, 오버 찍었어. 와, 심리전 뭐야.
야,
앞여름아.
이거
어, 둘 다 오버졌네.
한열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구발 아니면 십이야. 그러니까 상대가 쫄 수밖에 없다니까.
아, 둘 중에 하나지. 어, 백 퍼센트지.
그렇지.
어?
어, 상대방은 쫄 수밖에 없어.
어, 성가스다.
어, 뭐야.
어?
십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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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야.
선가스? 선가스?
너 둘 중에 하나.
미쳐가지고.
다 하는 짓 하지 마. 너 십일 퍼센트 같은 거 안 하잖아.
와.
여기서 뭐 개 벌지로 오버풀 같은 거 안 하겠지?
십이야 땡겨.
아니, 이거
어, 너, 야, 너, 너, 너는 구처럼 아니면 십이야.
어, 이미, 이미 늦었어. 오버풀 아니야. 드론 누르고, 그렇지!
성가스, 성가스, 성가스.
어?
구구네, 구구, 구구네.
그렇지.
오케이, 여기는 구구.
십이 앞마당?
이는 뭐 아니면 돈다, 주열아.
십이 앞마당?
자, 드론, 드론 나가자. 드론, 드론 나가자.
안면 출발, 출발, 출발.
나가자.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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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나 실수다, 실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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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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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좋아요.
그래도 괜찮아.
지금도 좋아요, 지금.
아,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아니, 지금도 좋아.
아니, 근데 오버를 먹었잖아. 오버를 먹어서 되게 좋아.
어. 아니, 이거는 국가스 구풀은 보면은, 보면은 십이 풀이 대처하기 진짜 쉬워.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쉽게 이기면 재미없어. 아, 쉽, 쉽게 이기면 재미가 없다니까?
맞지, 맞지. 어.
좋아, 좋아, 좋아.
느낌 알잖아, 우리.
드라마 안 해, 드라마 안 해.
나쁘지 않아, 좋아.
어,
음, 쉽게 이기면 재미없어.
좋아.
말도 안 되게 오보가 이제 꺾거나, 이제 보기 전에 꺾거나, 이제 그런 것만 아니면,
이러면, 이러면 첫 서치니까 더 좋은 거야.
그러니까 오버죠, 그런데
맞지? 어.
근데 이거, 이거 본진 들어가면 알겠지?
꺾을 수도 있어.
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지 보지.
들어가지, 들어가지.
그러니까지 보지.
이거 꺾으면 진짜 갑분싸야.
보지.
근데 여기서, 여기서 꺾으면 갑분싸야. 끝까지 봐야 돼, 끝까지.
어디 부대하는 것도 아니고.
아, 근데 꺾어도 오버 만나니까 알지 않나, 이제?
어?
내가 얘 오버로드 꺾잖아. 내가 가평 가고 얘 바, 바로 팔목까지 다 꺾을게.
어, 아, 이거는 이스로 개념도 들어가, 이거는.
오버로드, 어, 이거는, 이거는, 이스트로에서도 안 꺾었어.
무조건 들어가.
이스트로에서도 안 꺾었어.
무조건 들어가, 무조건.
나 쟤 바로 모가지 바로 꺾는다, 가가지고.
오, 레어 바로.
일단 꺾어.
이거, 이거는 뭐 해야 돼? 스포 운영해야 돼?
이거 선발, 선발, 선발.
계산해.
어, 선발하고 스포 운영하면 돼. 이거 좋아. 드론 한 마리 찍고. 그러니까 지금 드론 일곱 마리인데 드론 한 마리 더 찍어놓고 올링 찍어주면 돼. 그러면 링 딱 막아.
어, 이거 긴장된다.
그냥 되죠, 지금.
그냥 대충 지금, 제
오케이, 봤다.
이거, 이거 보면 아나?
오케이, 봤다. 이거 보면 알아.
이거 보면 알아?
이거 보면 구군 거 알아.
보지.
구군 거 알아.
선가스 보고.
어, 무조건 알아.
어, 레어 지금 삼레어 없어요.
어? 뭐야?
어?
이러면은 눈치 깠어.
음.
아니 선lair를 한다고?
나가야 된다.
어,
이거는 그냥 아슬아슬하게 맞겠다는 건데. 이러면 근데 약간 저글링 컨트롤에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또 도발할 거라 생각한 것 같아.
상대 발업될 때 좀 위험한 타이밍 한 번 있어. 이렇게 하면 spore 운영이 더 안정적이긴 한데
맞아?
말리는데.
어, 동희가, 동희가 말하는 게 맞겠지?
잡아먹어.
음.
이거는 spore 운영 안 하고.
그렇지.
오! 나이스! 야! 야 이거는 엄청 커!
뭐야!
이거 엄청 커. 한 마리 따는 거는.
들어간다.
이거 그냥 lair 타이밍 맞춰가지고 spire 지어가지고 two hatchery 빨로 이긴다는 건데 이러면
어 잠깐 얘 바로 안 찍고 lair? Lair부터 갔어?
선례할 때요.
선레어. 쟤도 선레어.
이거는 자신 있는 건데 컨트롤에.
아예 발레어구나.
동시에 지켜, 동시에 지켜.
음.
아, 근데 바로 벌써 됐는데?
이것만 잘 넘기면 무조건 이겨.
안 찍지? 어, 근데 이거, 아, 이거 안 뚫리겠는데?
아 근데 발리는 위험하긴 해.
근데 이거 약간 좀 불안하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약간 불안하게 해야 돼.
이거 왜 뚫려, 이거?
그러니까 지가 믿는 거야 이거. 지, 지 실력 믿고 하는 거야 이거.
이건 spire도 좀 느리고.
이백.
이거 어차피 스포 운영해야 되지.
어?
아니 아니야, spore 운영 못해 이거.
왜 바로 뛰어?
어?
spire 뭐야, 안 지어, 지어야지, 바로 지어야지.
가난해서.
spore 운영
따라가야지.
이거 안 받아 신경
못해 이거. spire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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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두 개!
뭐해, 뭐해.
야, 세면 안 된다!
어! 쌩 까졌다.
아!
어.
아, 이거를.
아.
또 운영하나?
이거 spore 운영 하는 게 근데 또 안정적이긴 했는데.
너무 잡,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오!
아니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와! 뭐야.
오!
아, 뭘 뭔데?
어, 스파 차이 얼마 안 나?
오! 오! 바로 됐어, 바로 됐어.
가자! 영호씨 가자! 링 찍고!
저 빈집 조심, 빈집 조심.
아니 이거는
안 당하지, 이거 이링.
드론을 한 두 개 정도만 더 채우고 ling 찍던지.
어, 드론 뽑았다, 드론 뽑았다.
어어어어.
야, 한결, 와, 한결
한결 잘한다니까
그리고 ling 한
뭐야?
저거.
번, 한 번, 한 번 가야 돼. ling 한 번. ling, 어, 뭐야.
근데 쟤 링 찍어놓은 거 아닌가? 저 입구에다가?
어, 뭐야. 드론 많이 찍네?
아니, 말고, 저, 저, 저. 어, 링 찍어놨네.
드론 두 개 찍어, 두 개 찍었어, 두 개.
아니면 아예, 아예 그냥 지금부터 드론만 찍어도 돼.
아니, 근데 왔을 때 이미 나온 거 아니야?
드론 over, 드론 over.
왔을 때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좀 못했어.
드론 over, 드론 over.
얘 링 찍었는데 larva 안
그렇지, 그렇지.
아, larva 없어.
모았네.
어, larva 없어.
쫄아가지고 larva 못 모았네 홍구.
어,
larva 하나 네.
드론 over, 드론 over.
맞네. 이거, 얘, 링 무조건 달린다는 생각으로 저거.
한결이 그러니까 네가 평소에 연막 잘 깔아서 한결 맨날 S세트만 한다
음.
어,
그러니까 홍구 S세트 쫄았네. 이거 막 링 나오잖아.
쫄았어. 봐봐. 어, 링 나오잖아.
아, 링나,
아, 이거 가지 말고 서치 한번 해보고
아, 링
와.
가지.
뽑았네.
서치 한번 해보고 가지.
이야.
아, 큰 그림이야.
어, 듀얼아.
어? 듀얼아?
듀얼아, 그렇지! 듀얼이 안 나가.
아니야 이거 빈집 저걸로 두 마리 있는데.
아니, 저글링 두 개 빈집.
아니, 여기,
아니, 추가 나왔어, 추가 나왔어, 추가 나왔어, 추가 나왔어.
어 저걸로 두 마리. 아 나왔어 나왔어
어, 그렇지. 연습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찍겠지.
나왔어, 좋아.
아니, 지금
봤어 봤어 봤어.
어, 어, 뺀다, 뺀다.
개유리해. 야, 야, 이거 홍구 이렇게.
와, 다 왔어. 세변이지 마!
뭐해?
야, 이거 홍규처럼 하면은 이거 못 이겨.
오, 링 많이 나온데?
이렇게 하면. 이거 저글링으로 밀어야 돼. one hatchery 저글링으로.
오, 야.
어?
이거 싸우면서 이기면 돼.
엄마다 제발.
그리피스님
야, 끝났다. 이겼다. 야, 야, 질 수가 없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홍구 larva 찍었잖아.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아
질 수가 없어.
와!
끝났어 끝났어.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안 돼!
나이스!
안 돼! 안 돼!
야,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야.
야, one hatchery야. One hatchery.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끝났어.
홍구 larva 없어.
끝났어.
아이디 잘 자랐네. larva 일, larva 일인데 larva 없네.
없어. 아마 이리 와, 여기는 또 이런 계시네.
야!
명당, 명당이야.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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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이거 야, 이거 몇, 몇 개 빵이었지? 만, 만, 만 사천 개인가?
만 이천 개, 만 이천, 만 이천 개.
만 사천 개요, 만 사천 개.
와!
야, 안 돼요! 안 돼요! 야, 댄스 춘다, 댄스 춘다!
꺼내, 꺼내!
야, 한두열.
와,
야!
와,
그렇지 말고 개그팀이 아니야.
나 개,
우리 팀이야.
와,
와, 야, 진짜 드라마틱했다, 우리 팀.
얼마나 대결 내보내기 위해서는 우리 두 명이 얼마나 컸어.
와,
야, 그나마 진짜 다 했네 이거.
나 수요랑 똑같은 거 보지.
아, 지렸다.
야,
두열이 방송 구경 갈게요.
아, 잠깐만.
아, 구경 가야겠다.
야! 맞게 바뀌어까지 들어오지 마시고, 알았어? 그건 억지로 받아.
만개.
여기 가야겠다, 여기.
그거 맞게 바뀌어까지 오지 마.
만개
백발백중의 신군이자 오호대장군의 이름은 황충.
야, 오백 명 들어갔네, 채팅창에.
백발백중의 그가 휘자 백발의 마리카 오호대장군의 이름인 황충.
오빠, 스타일 너무 잘 나왔어.
그가 휘날리던 백발의 마리 지금까지
어, 야, 두열이 올라 그래. 눈물 나.
오빠, 스타일 너무 어, 왜? 잘 나왔어.
지금까지의
눈 글썽글썽거려.
듀얼이 두 번 잡았습니다. 알아주신 분 있습니까 혹시?
결과적으로
알아주세요 형님들.
선 잘해서
아, 나 손.
우리 팀인데 이거 했을 때 모두가 한 마음이었어.
근데 점점 scourge도 그냥 하면서 가스파이고 뮤탈 찍고. 그
맞지 맞지.
다 믿었어.
아까 처음에 이긴다는 게 이후에 게임 거의 턴 것 같아.
이재호가 딱 처음에 시동 걸고, 어, 제동의 힘 탄력까지.
맞아, 원래 링수가 똑같단 말이야.
근데 팀원들이 다 잘했어.
그렇지.
진짜 다 잘했어. 너네 둘 빼고.
빠른 걸로 이렇게
아, 너네 둘이 잘했어. 너네 둘이 져가지고 그림이 이뻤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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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어, 그치.
아, 한 개 감사합니다.
채팅은 채팅은 전부 다 두열이 믿어주면서 마이크는
한 개 고맙습니다. 팬가입 너무 고맙습니다.
이게
팬가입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맙습니다.
야, 푸키 와가지고 뭐 똥싸움을 하고 있네 이러면서 어
이게 우리 스타일이야.
근데 우리 우리 스크림 한번 한번 져야 돼.
나 그 다 해줬잖아.
됐어. 왜냐면 너무 다 이겨서 방심할 때 대회 때.
아,
네.
여러분들, 형님들 저희 방 싸주시지 마시고 진짜 팀원들 싸주세요.
예, 팀원들
저희 방 싸주시고요. 팀원들 일단 싸주세요, 여러분들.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와, 용병술을 진짜 쩔었다.
아, 뭔가 이거 느낌 있었다.
어.
드라마 보는 것 같았어, 이거.
그러니까 오늘 진짜 알찬 칠 전 사 선승제였다 오늘.
좋았어.
와. 와, 근데 거기서 선내어 해가지고 따라가네. 와, 어마어마한 자신감인데 저거는.
아,
JD 밑줄 워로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감스팀 첫 패야, 지금?
아, 워로드님 또 백 개
다 이겼어, 여태?
오, 진짜요?
감사합니다. 워로드님 너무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저기, 진짜 후회하겠다. 아, 임진묵 낼걸 이러면서. <laughs>
근데 저격이라서 재우기도 못- 나오기 힘드니까.
음.
와, 감스트, 감스트 팀이 우승 후보예요?
스크림 할 때 다 이겼나봐, 걔 저기가.
어, 근데 저쪽이 약간 좀 세긴 센, 센 것 같은데 보니까. 애공, 애공님도 거의 잘하시는 편이니까.
와, 근데 불황이긴 불황이네. 없긴 없네. 사람만 팔백 명이서 채팅치고 있네.
그러게요. 세 자리가 잘 안 터지네.
삼만 못 찍었지. 이만 구천.
불황이긴 불황이다. 기열아.
저 그 감독님 저, 저 건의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네.
예, 제가 또 너무 이렇게 막 갑질하고 이러면 안 되는데.
표정.
오.
오.
저희 아까 상황 정확히 마이크 킨 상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아까 마이크 킨 상태로 재현 한번 가겠습니다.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마이크 킨 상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그 상황입니다. 아까 에결 뽑는 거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홍구는 주열이라면 올 거라 생각하고 찍었나 보네.
얼굴 좀 나오게 하고.
저거 때문에 완전 져 있어.
이거 지금 홍구
자, 자,
아, 우리 랜더미님 감사합니다.
홍구 나왔다. 이거 재욱이한테 자신 있어요?
아, 그래. 어때? 홍구야, 홍구야 어때?
어.
저 제 생각에 홍구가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괜찮아?
네, 홍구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진짜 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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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구 어때?
네.
아, 저는 저는 그래도 재욱이 형이 괜찮으니까.
자신 있어?
재욱이
아, 근데 이럴 때 포인트가 뭐냐면 이랬어요. 자기 가르쳤어요. 전 재욱이 형이.
아니, 그러니까 저인 것처럼
어, 존나 열받은 게 저는 재욱이 형이, 저는 재욱이 형이. 이게 존나 열받아. 오늘 포인트 이거야. 저는 재욱이 형이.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아니 저는 이제 상대팀한테 페이크 넣은 거죠.
어.
그리고 또 자신 있다고 했어요, 갑자기 또.
아니 근데 자신 있다고 저는 사실 그리고 자신 있다는 선수가 그래도 또 이제 좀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네.
아, 근데 오늘 근데 운이 너무 안 돼. 홍구 이거는 빌 너무 빨리 먹는데.
그래도
괜찮아.
근데 애교까지 못 간 또 저희 잘못도 많기 때문에 제가 죄송합니다. 저도
네, 저희가 이제 대신에 대회 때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야, 야, 돈 가져와봐, 돈. 일단은 저, 나, 만개 쏘 이천 개 제가 어차피 거기는 구단주 안 싸도 되잖아요.
어, 앞서
제가 이거, 이거는 제가 따로 그냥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자. 아니,
이게 또 이렇게 받으면 안 되는데.
아, 저는 저는 받지 않겠습니다.
저도 안 받을게요.
저도 졌기 때문에.
네.
저도 안 받겠습니다.
안 받으신다고요? 그럼 감독님 다 드시, 가시죠.
아니 저는 받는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돈 쪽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돈 쪽으로 해야 돼.
아, 돈 쪽으로
왠 줄 알아요? 저는 구단주예요.
네.
예, 그렇게 엄청 큰 금액이면 그런데 물론 이제 사십만 원이 정말 큰 금액이지만 그래도 뭔가 교통비 그다음에 이제 약간 그런
와, 감스트님 멋있다. 와.
아, 교통비야.
게 네.
제가 또 부산에서 왔기 때문에.
자, 일단 일단은 오늘 이기, 이기신 분들, 네, 이기신 분들은
여기 벌떡 일어나시네요.
네.
이걸로 A런에서 옷 사겠습니다.
현금이요?
아,
이기신 분들은 일단 칠만 원씩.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일봉 감사합니다.
자,
나이스 나이스. 아.
와, 두열아.
뭐야, 다 보고 있었어요? 네?
아,
와, 쩔었다, 진짜.
아, 제동이 형 고맙습니다.
어.
형님이 힘줘서 그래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와.
아,
아니, 실수를 한 번을 안 하네. 경기력이 아주 깔끔하고 아주 좋았어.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어, 홍구는 이겨야지 내가.
와, 잘한다.
설거지만 하는 사람인데.
아니, 어떻게 선레어 판단을 하지, 거기서?
아니 원래 형 형한테 배운 거예요 이것도. 형도 선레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나도 선레어 하는데, 선레어 하는데 선레어가 어지간한 자신감 있는 거 아니면 하기 빡세거든.
이럴 때? 네.
왜냐면 링, 발링 되기 전에 이제 혹시 한 번 휘둘리면 게임 터지니까.
어, 그쵸, 좀, 좀 빡세죠.
자신감 있던 거지, 두열이.
네.
어,
아 근데 이- 아니 원래 선발했는데 이거
안전하잖아, 최근에.
어.
제동이 형한테 배워서 이 개념 한 거야.
그리고, 그리고 너 그 overlord 찍었잖아.
네.
오버- 원래 overlord 찍기 전에 spire 지어야 되거든.
아, 그렇구나.
Spire가 spire가 그러니까 over 찍기 전에 spire를 지어야지. 아니면 만약에 홍구가 삼 뮤탈에 사 뮤탈 오 뮤탈 모아가지고 오면은 한타 있거든 상대방. 왜냐면 spire 차이 많이 나가지고.
아, 와 이거 배웠다 이거.
근데 근데 저글링 싸움에서 너가 뭐냐 이득 많이 봤잖아. 그래가지고 홍구가 말리더라고 혼자 그냥.
그쵸 그쵸 그쵸.
야, 뷰라, 와!
아,
아,
제동이 개념 아니야? 제동이 배웠어?
아 제동이 형 개념이에요 이거 제동이 형.
아, 왜 그래 또? 아, 아, 왜 그래?
아, 제동이 형이 알려줬어요 제동이 형이.
너가 잘해서 이긴 거야.
아 진짜 제동이 형 개념이야 이거는.
야, 배웠다. 내가 이거 다시 보기 두 개는 봤거든.
왜 그래? 너
아, 무조건 개념.
원래 나 슈퍼 운영 하는데 어.
어.
아,
어쩐지 두열이 좀 달라졌더라.
아니야.
우리 둘이가 달라졌어요.
어? 그러니까 어?
우리 알고 있었거든.
새로운 거 십 년 만에 봤어.
맞지? 어.
야,
아, 형들이 너 프레임 씌우느라고 힘들었다. 진짜로. 새 얼간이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너 까대고 있었다.
맞아, 맞아. 자, 일단은 우리 내일 또 경기도 준비해야 되고 아홉 시가 다가와. 알지? 아홉 시에 뭐 있는지 여러분들.
네.
우리가 맞춰줘야 돼.
네, 네,
그래야 스무스해. 우린 팀이야. 같이 움직이자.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네.
어, 아홉 시니까 제일 중요한 시간대야. 혼자 빠진 느낌 이상하거든?
음.
알지? 그럼 내일 위해서 개인 연습들 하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 두열이 좀 많이 좀, 예, 응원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우리 재호도 정말 잘했거든요, 오늘. 이 두 얼간이 새끼 그냥 갖다 버리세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아홉 시를 위해 우리 여기서 일단 심하게 합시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아, 예.
아, 수고했어요.
수고했고, 내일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막 표현 좀 많이 싸주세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